어탕국수, 도리뱅뱅, 민물새우튀김. 매운탕 먹을 거야? 튀김 먹을 거야?
도리 뺑뺑.
도리뱅뱅.
도리 뺑뺑.
빙어야, 빙어. 빙어 작은 거.
아,
고추장으로 해가지고 먹는 거.
그래? 지금 먹어.
같이 지금 먹어도 되지.
아, 그냥.
띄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
아니, 그냥 먹어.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아니, 그냥 먹어요.
어, 이거 같이 같이 이렇게 깻잎이랑 양파랑 먹는 거야.
아, 요새 뭐 이게.
아,
음, 새로 맛이네.
새로운 맛이야?
응, 괜찮아.
이쪽 어디서 숙소를 잡아야 되죠?
음, 깻잎 향도 하고 생선 맛이 나.
응. 다시 한번 먹어봐봐. 하나 먹어봐봐.
이거 인월 조금 아, 바삭바삭 바삭바삭하고 이거 야채랑 같이 먹어. 장어이 조금 짭짤 맛이 나. 짭짤 맛이 나. 맛있어.
찹쌀?
짭짤하다.
짭짤하다고.
비린 냄새 안 나. 왜냐면 깻잎 잡 깻잎 있으니까 잘 잡았어.
어둡지 않냐?
응? 이거 술 한 잔 먹고 더 다.
응, 죽이지.
이거 술 한 잔. 그래서 어? 이거 뭐 사랑꾼이야. <laughs> 우리 남편 사랑꾼이 아니야. 맨날 혼자 찍어. 아니 이거 힘들겠지. 생선 그냥 뺑뺑뺑 이렇게 돌아.
응.
힘들지. 한국 사람 양파 장 그냥 먹어. 다 먹어 매워.
응. 어탕국수.
응?
어탕국수.
어탕국수.
응. 민물고기랑 만든 거야.
응. 어? 버섯 그냥 먹어도 돼?
먹어봐. 어? 응, 섞어서. 섞어서 먹어.
숟가락.
섞어서 먹어. 젓가락으로. 국수야.
아,
맛있을걸?
맛있겠는데?
처음 먹어보지?
아, 요거 나 이렇게 요거 사진 줘봐. 이렇게 나 이렇게 해. 여보.
하나, 응.
응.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나 필요 없어. 음식만.
여보가 나와야지.
음식만. 아니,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에이.
집어넣는 거야지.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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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이렇게 음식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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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만.
세로로? 음식만? 음식만은 안 되지, 이렇게 하면.
이쪽만.
응.
이렇게. 그치? 뭐 생각했는데.
엄청 잘 찍었어요. 먹어봐.
이 한번 있으니까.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응. 끝. 이거 뭐죠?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마이크 어딨어요?
컸어요.
맛있죠? 새로운 맛이지?
응, 괜찮아.
맛있지? 국물이 담백하잖아.
응, 고소하네.
응, 구수하잖아. 맛있어, 어탕국수.
느끼지 않아. 어, 느끼지 않아.
음. 이게 지금 다 이런 게 섞여서 들어가는 거야, 고기가.
음. 와, 맛있어.
그거 맛있다니까? 먹을만해.
그럼 나 여기 놓고 이거 다 먹어.
음. 맛있어. 소고기 맛있어. 음, 이거 먹어.
나 어떻게 다 먹을 수 있어?
응? 아, 이거 더 먹어.
이모 남은 나 먹어도 돼.
아니, 육, 국물이랑 먹어야 맛있다니까.
응, 응.
국물이랑 먹어야 맛있는 거야.
더러워네.
아유. 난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응. 이거 남았어요, 여러분. 응, 보세요.
음.
응, 여보 드세요.
국물을 먹어야 맛있는 거야.
여보 드세요.
아,
나, 나중에 여보 많이 드시지. 나 많이 벗어.
응?
이거. 깻잎.
성.
아니, 너무 강해서 쓰다야.
남, 남편이랑 같이 먹고 제일 귀하게 먹고 싶어.
새우 맛있다.
응. 너무 바닥 새우하고 무슨 맛이 틀리지?
나 이거 찍어줘. 새우 먹는 거. 너무 바삭해가지고.
지금 여보 먹고 있어? 아, 민, 민문새, 민물새우튀김.
음. 민물새우튀김. 음. 진짜 맛있어.
맛이 어때? 아예 들어줬어요. 맛있지?
음.
조금 느낌, 신선한 느낌.
새우깡 맛도 나고 싱싱해.
응.
맞아.
응.
맛있어.
맛있지?
바삭바삭하고.
응. 많이 드세요.
음.
자, 나는 여행보다, 음, 그 지역 음식, 새로운 음식 먹어서 느낌 좋아하지.
그렇지. 여기는 이거밖에, 어, 이거는 여기밖에 없어.
민물고기요. 중요한 욕조건 신선한 거. 오, 너무 맛있어.
봐봐, 뭐 국물 맛이야. 김, 김치 국물 같은 걸 넣어가지고 칼칼해.
우리 갔다 왔다 사람들이 좀 어디로. <laughs> 맨 저렴한 거 만들어요. 응, 이런 맛이 나.
음.
이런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튀김으로 많이 먹었어?
그때 날씨 좋으면 날씨 비 온 때면 뭐 만들어 더.
응. 다 먹었다.
응.